어, 여러분, 간신히, 간신히 파킹장을 나왔어요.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. 특히 외국은 또 크리스마스를 엄청 또 챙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맘때쯤 되면은 쇼핑몰이 난리가 아니에요. 난리가 아니야. 여러분 근데 저 머리 어떤가요? 월요일날 휴무여가지고 머리를 이제 했습니다. 볼륨 매직이랑 어 염색을 하고 머리를 좀 다듬었는데 머리가 너무 까맣게 돼가지고 진짜 절규했어요. 절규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까맣게 나온 거야. 그래가지고 진짜 네이버에 유튜브에 엄청 찾아봤습니다. 어떻게 빨리 물을 빼는지. 그래서 식초물이랑 뭐 비타민 C 태블릿을 팩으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머리 하면 좀 색이 빠진다고 해서 해봤어요. 그래서 살짝 지금 갈색빛이 살짝 도는데 아직도 색감해요 그래서 너무 익숙치가 않아. 제가 쇼핑을 하려는 게 아니라 저희 이제 크리스마스 디너가 요번 주 일요일이에요. 근데 저희가 이제 시크릿 센터도 같이 그날 해가지고 저희 시크릿 센터에 선물을 사러 갔다 왔습니다. 어, 아이쇼핑도 하고 바지도 하나 샀어요. 저가 여름 바지 하얀색이 없었는데, 또 마치 이쁜 게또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바지는 전 자주 입는 편이거든요. 바지를 한개 구매를 했고, 다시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. 잘 샀겠지? 잘나무 귀엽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오야 땅인데 지금? 막걸리 뭐 땅인데? 오영롱하나 Maybe I've been going nowhere lately. It's <laughs> time to start all over and go. Dreams, baby. What can I do when a million things are broken? 많은 친구들. 여기 올때이정들여데올때마이 느낀 자이 진짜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는이는이는이 정도는 이정도이는이 정도는 이 애플, 애플? 애플 치즈 정이정 여러분, 오늘은 일요일이고 지금 6시 20분이거든요. 저희 오늘 스탭 크리스마스 디너가 있어서 오늘은 어 네, 시티로 지금 이제 가는데 스탭들을 이제 제 차로 태워서 한 차로 가기로 했어요. 그베뉴가 시티에 있는 1984라는 어 레스토랑인데 거기 가기로 했는데 예한 차로 카풀에서 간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운장입니다. 그래서. 어, 두 명은 이제 제가, 어, 이제 집에서 픽업을 하고 나머지 두 명은, 어, 아니 두 명인가? 몇명 픽업하는 거지? 아, 그쵸. 네, 나머지 두 명은 이제 오미스턴 쇼핑몰에서 픽업을 하기로 했어요. 조금 멀고 동선도 좀안 맞아서. 예, 네, 그래서 네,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To make it sound like a Yeah. I actually know. Oh. I don't even know what it is. Oh. <laughs> Yeah, See,